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1월 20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이번 주 시장 전망 말씀을 좀 드려볼 텐데요. 이번 주 제목은 쉬어가야 할 때는 쉬어가야 한다로 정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주 조정 가능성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그랬는데 조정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조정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원하는 정도 수준의 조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이게 다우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너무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 지금 너무 견조하게 버티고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은 좀 찝찝한 상황입니다. 나스닥이나 S&P 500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괜찮게 조정을 보여줬단 말이죠. 조정을 보여줘야 될 만큼 보여줬습니다. 근데 다우가 너무 많이 올랐고 나스닥이나 S&P 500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올랐고 조정은 또 너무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연준 위원들의 강경한 발언을 계속해서 쏟아내게 만드는 배경 중에 하나가 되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어제 지난주 1.56% 정도 조정이 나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1% 정도 상승했는데 차트상으로 보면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아니고 키 맞추기는 일부 조금 진행이 됐습니다만 조금 아직 진행 중인 상황이고 아직은 조금 더 코스피 코스닥 이 키 맞추기가 조금 더 진행돼야 합니다. 그리고 수급 확산세도 생각보다 많이 이 확산세가 제대로 나오지는 못하는 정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조금은 아쉬웠고 시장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 자체가 아직까지는 시장 안정화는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되 시장 정상화가 나오고 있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시장 정상화는 일단 이번 조정 구간에서의 이 바닥을 봐야 합니다. 어디서 바닥을 찍을지를 봐야 그 다음부터 정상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10월 PPI를 보게 되면요. 소비자 물가지수 생각보다 너무 예상치보다 많이 낮게 나왔었죠. 많이 낮게 나오면서 인플레 완화 시그널을 보여줬습니다. 지지난주 CPI에 이어서 PPI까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야, 이게 이제 인플레는 확실히 꺾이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고 시장으로 하여금 그 부분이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시장 반등이 어느 정도 초반에 계속 지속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소매 판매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좀 견조하게 나왔었고요. 다만 산업 생산, 공장 가동률 이런 것들이 하락을 하면서 지금 당장 일단 미국 소비자들의 지갑 이 부분은 조금씩 계속해서 견조하게 버텨주고는 있는데 미국 경제 자체가 조금 경기 자체가 좀 침체될 가능성은 좀 있겠구나. 제품 산업 생산이라든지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부분은 분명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료 상승세가 좀 둔화된 부분, 그리고 중고차 가격이 하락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조금 더 이 긍정적인 역할, 인플레를 좀 낮출 수 있다는 긍정적인 역할을 했던 거 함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지금 지지난주의 분위기였으면 인플레 완화로만 해석을 했겠습니다만 연준 위원들의 최근 연일 엄청난 강경 발언으로 인해서 야, 이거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야라는 우려도 일부 낮게 만드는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었고요. 주택 지표는 여전히 뭐 계속 좋지 않습니다. 뭐 주택 착공 건수, 허가 건수 이런 애들도 다 지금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기존 주택 판매 건수도 컨센보다는 상향을 했습니다만 전월 대비해서 크게 위축된 거의 2020년 5월 이후에 최저 수준을 기록할 정도로 기존 주택 판매 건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고요. 중간 판매 가격 역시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4개월 연속 지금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특히나 금요일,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우리나라 금요일 밤에 발표된 이 10월 경기 선행 지수가 생각보다 너무 좋지 않은 거의 쇼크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8개월 연속 하락이었고요. 이건 결국 미국이 지금 거의 뭐 이미 침체 아니냐 이런 얘기를 낳을 정도로 좋지 않은 부분을 보여주었고 향후 불황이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있음을 계속 시사해주는 그런 모습들이었고요. 아마 이 지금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했던 바에 의하면 연말쯤부터 내년 중반까지 침체가 계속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내년 중반까지 제가 엊그저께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던 그 부분 아마 그 시장 그 전망해드렸던 그 부분 아마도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딱 연결이 될 거예요. 그게 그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 봉쇄가 조치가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완화되는 게 확대되고 있는 부분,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었죠, 라이브에서. 중국 같은 경우 지금 이미 경기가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고 특히 지금 부동산 쪽은 좀 문제가 지금 큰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완화 정책 그리고 부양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완전 이 지금 현재 봉쇄 조치를 완화하는 데까지는 시진핑 주석이 지금 러시아와의 손을 끊고 유럽 쪽으로 지금 손을 잡고 내밀려고 한다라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완전히 지금 있는 상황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아마 새로운 임기가 들어오는 내년 3월 양회 이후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그 전에 웬만한 실질적인 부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해제가 되고 부양책이 나올 것으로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 이게 지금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매파적 발언과 비둘기적 발언이, 이 비둘기파적 발언이 계속해서 혼조되고 있는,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8월 잭슨홀 이후에 거의 담합하듯이 모든 위원들이 공격적이고 매파적인 얘기를 했다면 지금 구간은 매파적인 위원들의 발언과 비둘기파적 위원들의 발언의 혼재, 이제는 각자의 목소리를 좀 내는 그런 구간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지난주에 이 블라드 총재가 테일러 준칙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테일러 준칙의 근거에서 그 차트를 딱 보여줬잖아요. 그 차트가 딱 보여주는 그 흐름이 최저 5%에서 최고 7%까지를 지금 보여주는 차트가 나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최종 금리 수준이 최소한 5% 정도 선, 최대로는 그렇게 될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제할 수 없는 확률은 7%까지 뭐 이렇게 진짜 뭐 엄청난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강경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적당하게 반등 주고 그 다음부터 이게 이제 장기 하락 이후에 적당하게 반등 주고 그 다음부터 박스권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인데, 연준 위원들이 지금 대놓고 증시 지수의 상승이 부담스럽다라는 얘기를 대놓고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갔어야 되는 게 이렇게 지금 가갖고 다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단 말이죠. 지금 이게. 이러니까 계속해서 매파적이고 공격적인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번 주도 블라드 총재의 발언이 있습니다. 블라드 총재가 이렇게 하고도 이렇게 너희의 블러드를 내가 다 빨아 당길 거야 라고 하는데도 니네 아직까지 버틸 거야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듯이 강경한 얘기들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러 전쟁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격화됐던 부분도 있고 어떤 해프닝 아닌 해프닝도 좀 있었었죠. 이걸 해프닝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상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기는 했는데 어쨌든 뭐 일단은 러시아 쪽은 아니었던 걸로 판명이 났고요. 평화 협상에 대한 가능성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지금 겉으로 보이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푸틴 또는 크렘린궁의 얘기의 상황보다는 아직 물밑에 있는 미러 간의 지금 물밑 접촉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조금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백악관 같은 경우 지금 현재도 어제까지도 결정은 우크라이나 정부와 젤렌스키 대통령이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게 뭐 미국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미국과 러시아 간의 물밑 작업이 어떤 방식으로 되느냐에 따라서 협상 조건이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을지 몰라도 조금 조금씩 이런 쪽으로 갈 가능성은 좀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과 지금 현재 미사일 공격을 해가면서 전쟁이 지속되고 있다는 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전쟁은 전쟁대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요. 한쪽에서는 이제 서서히 이제 탈출구를 모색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는 조금씩 보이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아마 내년 겨울을 넘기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것도 라이브 때 말씀드렸어요. 안에 내용까지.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4개월 곡물 이 합의 연장이 있었습니다. 예, 이것 때문에 곡물가가 그래도 좀 안정을 좀 찾을 수 있었던 분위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G20 정상회의가 있었었고요. 거기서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고, 그다음에 미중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미중 정상회담이 사실은 이렇게 겉에 눈으로 보이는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는 못했잖아요. 못했는데 어제 제가 저희 방에는 올려드렸습니다만 일단 실무회담, 고위급 실무회담이 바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뉴스가 나왔었죠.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정치적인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의 방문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을 한번 뒤집어 놨었던 상황이 있었었고요. 특히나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빈살만 왕세자가 우리나라를 방문한 이후에 일본 들려서 그리고 필리핀으로 태국으로 건너가는 이런 시나리오였는데 일본행을 취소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MOU하고 이런 것들을 체결하기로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예정이 돼 있었는데 그 모든 일정, 기시다 총리와의 회담도 이 파토를 내고요. 그렇게 하고 다 깨고 그냥 가버렸어요. 대신 우리나라에서 생각지도 않은 많은 MOU들이 나왔죠. 이 부분을 조금 긍정적으로 해석해 본다라고 한다면 보통 내가 이 발주를 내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여러 군데에서 입찰을 해서 가격 경쟁을 유도를 하고 품질 경쟁을 유도하는 게 일반적인데 빈살만 왕세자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한 번에 그냥 우리나라에서 다 해놓고 경쟁 국가를 아예 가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한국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요번에 이제 뒷얘기 나오는 것들을 보면 빈살만 왕세자가 이미 우리나라에서 MOU를 체결할 만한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일일이 다 입수를 해서 하나하나 다 그 부분을 진행을 했다라는 이 후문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으로 봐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우디 쪽에서 이 우리 몇 년 전에 그 조선 쪽도 그랬었고 그다음에 건설 쪽도 그랬었고, 특히 건설 쪽이 좀 몇 년 전부터 이 MOU 체결했거나 조약 체결됐던 것들이 이제 깨지기 시작하면서 글로벌 기업들이 다 빠져나갈 때 우리나라도 거기에서 엄청난 손해를 봤잖아요. 근데 그 엄청난 손해를 감수하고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끝까지 완공을 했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우디 쪽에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봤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아마 정부 원희룡 장관의 역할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아무튼 요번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의 방안에서 우리가 얻어낸 부분은 제법 좀 있었던 것 같고 안에 내용이 실질적인 내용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아마 향후에도 이 부분은 계속해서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관련된 이 어떤 MOU에서 더 넘어가는 실질적인 계약 조건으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생각지 않았던 부분들, 부각받지 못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조금씩 나올 가능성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조금 생겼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좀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이 부분만큼은 그렇게 이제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부분에서 다른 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요번 빈살만 왕세자의 방문 관계는 조금 괜찮게 진행이 된 걸로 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 이제 중요한 건 이번 주 주목해봐야 될 이슈나 상황은 어떨 것이냐. 첫째, 이번 주 시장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것으로 보여지는 게 FOMC 의사록입니다. 일단 시장이 매파적으로 해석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이미 다 나왔던 얘기고요. 안에 내용으로는 뭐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얘기를 했듯이 금리 인상의 속도는 조금 조절할 가능성은 있는데 대신 최종 금리 수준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한 그 부분이 그대로 나올 거라고 봅니다. 보는데 이제 최근에 시장의 조정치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연준 위원들의 강경 발언이 계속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태잖아요. 이 부분들을 감안해서 본다면 시장이 받아들이는 똑같은 얘기를 아로 받아들일 것이냐 어로 받아들일 것이냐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조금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의 무게가 조금 실릴 수는 있습니다. 왜? 다우 지금 너무 안 꺾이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꺾어야 된다라는 어떤 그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대놓고 직접적으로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서 아이 뭐 연준 위원들이 주가를 그렇게까지 하겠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라이브에서도 그 말씀을 비슷하게 좀 드렸죠. 초반부에서. 미국 자체가 우리나라하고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미국은 전 국민의 70% 이상이 주식에 다 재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체로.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관계는 정치적인 생명을 걸 수밖에 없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대한 조절 자체가 굉장히, 그러니까 운전을 무조건 올라간다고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인플레가 같이 올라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조절을 정말 잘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그걸 담당하고 있는 담당자들이 지금은 조금 꺾여야 될 때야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왜? 물가를 잡아야 되니까. 지금 그게 우선이니까. 그러고 있는데 안 꺾이고 버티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꺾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쪽을 감안해서 본다면 조금은 부정적으로 해석할 가능성에 무게를 좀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확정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아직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확정치가 나왔을 때 얼마나 수정치하고 달라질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주택 판매 건수도 나오는데, 뭐 계속해서 지금 30년 모기지 금리 자체가 조금 떨어져서 지금 6%대로 지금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워낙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부진한 이 결과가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는 계속해서 지금 경기 지표는 안 좋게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기업들 실적과 관련한 부분들도 사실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잖아요. 자, 그다음에 이제 연준 위원들의 발언 역시나 강경 발언들이 좀 쏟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블라드 총재 또 발언이 있습니다. 아마 지난주에 했던 발언을 좀 더 정당화시키기 위한 강경한 발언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반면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부터 시작해서 일부 위원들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 보스틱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비둘기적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감안해 보면 대체로 매파 우위적 발언 속에서 비둘기파적 발언도 일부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시장이 조금 지수가 조금 눌리는 이 조정을 주는 구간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매파가 약간은 좀 더 우세한 얘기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장단기 금리 역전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는 이 부분은 사실 좀 불안한 부분인 건 분명합니다. 일반적으로 2년물, 10년물 뿐만 아니라 3개월 물과의 역전까지 나오게 되면 경기 침체가 거의 필수적으로 동반됐었기 때문에, 근데 그 부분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2년물, 10년물 같은 경우는 지금 역전된 지가 지금 한 5, 6개월 됐는데 더 확산되고 있잖아요. 최근에 40bp, 50bp 정도 차이가 났는데 지금 뭐 65bp, 68bp까지 차이가 최대 났었잖아요. 그런 정도의 상황으로 역전이 지금 심화되고 있다는 부분은 분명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계속 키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 블랙 프라이데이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날 미국 시장은 휴장을 하고요. 금요일 날은 미국 시간으로 오후 1시까지만 개장을 합니다. 그리고 채권 시장은 오후 2시까지 개장을 하고요. 이제 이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그나마 이때까지 이 조금 부진했던 부분들을 만회했던 게 지금까지의 사례였는데, 연간 매출의 10%가 이 기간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큰 행사인데, 전국 유통업체 중에 하나인 타깃 같은 경우는 이걸 감안하더라도 4분기 전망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 라고 얘기하면서 연말 소비에 대한 우려를 보여줬던 반면에 같은 업계의 공룡인 월마트라든지 그리고 이제 백화점 업계 쪽에 메이시스 같은 경우 실적 호조도 있었고 가이던스 상향을 보여준 부분에서 아직까지 견조해, 미국 소비는 견조해 라고 얘기하는 쪽에 두 개가 지금 혼선을 지금 빚고 있는 상황인데, 전망이 지금 완전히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기대치는 조금 낮춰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분명히 미국의 소매 판매가 견조하게 버티고는 있는데 제조업이라든지 제조업 같은 경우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경기 침체가 워낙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기업들의 대량 해고가 지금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는 상태고요. 서비스 부문에서 지금 그래도 계속 버티면서 소비가 견조하게 버텨주고 있는 건데 이 부분은 갈수록 힘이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눈높이를 조금은 낮춰서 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다고 해서 수혜를 전혀 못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과거처럼 이렇게 확 올라가는 이런 것들에 대한 눈높이는 조금 줄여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외에도 뭐 이 부분은 계속 지켜봐야 될 이제 상수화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 이제 금통위가 있죠. 여기서 금리 인상이 예상이 되는데요. 요번 금리 인상은 25bp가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일단 미국에서도 최종 금리 수준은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이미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언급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로 최종 금리 수준이 이창용 총재가 처음에 언급하실 때 3.5%를 언급하셨었잖아요. 3.5%를 언급하셨는데 이게 미국에서 매파적 얘기가 더욱더 나오면서 3.75까지 지금 얘기들이 나오는, 아직 공식적인 얘기는 아닙니다만 시장에서 3.75 정도까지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이후에 파월 의장이 최종 금리 수준을 더 높일 수도 있어. 대신 좀 천천히 갈게. 천천히 길고 가늘고 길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한 택인데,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면서 이거 조금 더 올라갈 여지도 지금 남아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다만 속도가 좀 조절됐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도 한 번에 이렇게 따라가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대신 우리도 25bp씩 조금 더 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 그래서 최종 금리 수준이 3.75에서 4% 정도 사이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3이잖아요. 요번에 올리면 3.25가 될 거고, 그러니까 미국이 다음 달에 25bp 올리게 되면 이제 그러니까 50bp를 올리게 되면 우리도 그 다음번에 25를 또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요번에 75 올렸잖아요. 미국은 75 올린 거에서 우리가 25밖에 올리지 않는다면 금리 역전차는 더 커지는 건데, 그에 대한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더 길게 할 가능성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이게 시장이 이번 주 주목해봐야 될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번 주 시장의 레인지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주는 2410, 20포인트 정도에서 2500포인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조정을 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 지난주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 구간에서 조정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전강 후약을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전강도 아니고 전중 정도 해서 조금 중반에 약해졌다가 그걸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다우 같은 경우는 계속 강 이후에 그냥 버텼죠. 옆으로 기면서.
이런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미국 시장에 우리나라 이창용 총재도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그게 현실적인 얘기죠. 미국의 금리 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미국의 경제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상황은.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지금 다우가 견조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꺾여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 나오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기업들 실적은 계속해서 안 좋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놓고 보면 이제 박스권이 나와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예상했던 거는 지난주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면서 박스권 하단을 만들어주는 정도의 흐름, 그리고 이번 주부터 그 박스권 진행, 이렇게 처음 예상을 했던 건데 생각보다 지금 너무 견조하게 버티다 보니까 아마 이번 주에 바닥을 잡는 그 흐름이 한 주 정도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우리 시장의 바닥, 미국 시장의 바닥을 확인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2460포인트 정도에서 확인을 할 것이냐, 2410, 20포인트 정도에서 확인을 할 것이냐, 제가 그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그리고 장중에도 저희가 무방에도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고요. 근데 결국은 이거 이탈하고 마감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일단 여기까지를 봐야 할 것 같고요. 아마 장중 요게 살짝 이탈될 수도 있습니다. 2400이 살짝 이탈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탈이 계속 지속적인 이탈이 아니라 일시적인 어떤 뭐 FOMC 의사록이 나오고 나서 그게 매파적으로 그 시장이 반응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결국은 뭐 요 자리를 바닥으로 잡지 않을까, 요번 주 그 부분을 지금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주 키워드 FOMC 의사록, 연준 위원들 발언, 네옴시티 지속성. 그러나 네옴시티도 기존에 많이 올랐던 애들은 조정을 줘야 하고요. 새로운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개별주 테마주 장세가 나올 가능성 좀 높습니다. 네옴시티, 우크라 재건 쪽으로, 그러니까 테마주 정도 중심으로 움직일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둘 수 있겠고요. 아마 추가적으로 조금 더 본다라고 한다면 삼성 쪽에서 나올 추가적인 어떤 얘기들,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또 테마주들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그런 부분들도 조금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상황이 안정화는 분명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락이 막 진행되는 그전처럼 저점을 계속 깨고 이탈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드는 정도의 시장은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정상적으로 올라가줘야 될 때 올라가고 조정을 줘야 될 때 조정을 주는 그런 정상적인 시장은 아직까지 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그런 부분에 베이스를 깔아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을 좀 만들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편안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2460포인트가 있고 2410포인트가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 시장이 지난주에 여기 있었어요. 여기 있었는데 얘가 여기서 바닥을 잡으면 지금이 매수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바닥을 잡는다라고 보면 아직은 더 기다려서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매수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 바닥을 어디서 잡느냐. 그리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박스권 흐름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어디서 바닥을 잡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이 시작되는 시점 그리고 위치 그 부분 때문에 좀 중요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내년 시장에 대한 얘기나 매매 방식 그리고 관련주, 관련 섹터 이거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목요일 날 라이브 방송으로 올려드렸던 부분 참고해 보시면 아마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매일 장 전에 지금 다른 채널에서 이제 또 다른 채널에서 제가 지금 매일매일 움직일 만한 어떤 섹터나 종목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고 많은 응원, 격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남은 휴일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